SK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파수입니다. 현재 시간 시월 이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팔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번 주 마지막 정규장이 끝났고 내일부터는 추석 연휴가 시작되죠. 자, 오늘장 분봉으로 한번 먼저 보면 지금 엔엑스티가 열리자마자 갭상승으로 시작한 주가가 정규장이 열리자마자 더욱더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 사십만 원을 뚫고 위에서 버텨주다가 지금 사십만 원 바로 밑에서 지금 정규장이 마감이 되었는데요. 자, 우리가 오늘 차트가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와 앞으로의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를 알아보려면 어제 미국 증시 살펴봐야겠죠. 자, 보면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 미국 증시의 삼 대 지수들이 각각 영 점 영구 퍼센트, 영 점 사이 퍼센트, 영 점 삼사 퍼센트로 전부 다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우존스와 에스앤피 오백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해냈는데요. 자, 어젯밤에 발표된 수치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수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이게 예상치인 오십이 케이를 한참 못 미치는 삼십이 케이로 발표가 되었는데요. 자, 직관적으로 말해서 고용이 예상보다 안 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경기가 불안정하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이로 인해 시월 삼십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 연준 에프이디의 금리 결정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커져 이 삼 대 지수들이 전부 상승을 만들어 준 겁니다. 자, 이 내용이 오늘 우리 SK하이닉스 차트에도 반영이 된 건데, 오늘은 제가 이 내용처럼 앞으로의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이 SK하이닉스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이 수익을 극대화시켜 볼 수 있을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수급부터 먼저 확인해 보면, 자, 오늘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간, 메릴린치 등등 이렇게 굉장히 많은 외인 창구 쪽에서 매수가 들어와 줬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땠나요? 두 달 정도로 기간을 조금 더 넓혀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한 주당 가격이 삼십만 원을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사백만 주 가까이, 오백만 주 가까이 굉장히 많은 물량의 매수를 이어왔단 말이에요. 자, 이걸 확인해 봤을 때 중간중간에 나왔던 이러한 외인의 매도가 그저 개인을 털어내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자, 지금 이들이 현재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를 이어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직 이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이 큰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SK하이닉스도 함께 움직여주고 있는데, 그 우리가 앞으로 차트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추가적인 이슈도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시월 일일 어제 미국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로 인한 통계 발표 지연은 이미 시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던 상황을 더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자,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셧다운에 들어가자마자 시월 금리 인하 확률을 구십구 퍼센트로 십이월에 또 추가 금리 인하 확률을 백 퍼센트로 예측을 했습니다. 자, 또한 우리가 아까 봤듯이 이 에이디피 비농업 고용 변화 수치도 굉장히 안 좋게 나와줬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쐐기가 바뀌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또한 오늘 이 옵션 만기가 셧다운과 겹치면서 자, 포지션 한번 확인해보면 자, 장전에 사백팔십이었던 지수가 장이 열리자마자 급격하게 사백구십이 점 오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후로 일주일 넘게 내일부터 장이 쉬잖아요. 자, 그리고 단 하루 시월 십일 이때 장이 하루 열린 다음에 다시 이틀을 쉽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쉬는 동안에 악재나 호재가 나옴에 따라서 이 십 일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함께 동반된다는 거고, 자, 감히 말씀드리지만 올해 장에서 가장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게 끝일까요? 아니죠. 이 십 일 이후에 다시 정상적으로 장이 돌아왔을 때 그때도 다시 이 수익을 벌기 쉬운 구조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걸 꼭 체크를 하면서 연휴 동안에 그냥 쉬는 게 아니라 꼭 이슈들과 해외 증시를 찾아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 보면 지금 구월 한 달 동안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해준 우리 SK하이닉스, 오늘만 해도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사십만 원 선을 뚫어주면서까지 이렇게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준 건데, 자, 우리 SK하이닉스 지금까지는 어떻게 상승해왔나요? 기간을 조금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오랫동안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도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N자형 패턴을 반복하면서 올라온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사십만 사천오백 원보다 더 위로 올라가는 것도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N자형 패턴을 그려나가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확실하게 잡아나가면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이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가만히 기다리시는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간과 동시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오 퍼센트의 수익을 볼 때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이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다? 우리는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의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매도를 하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매수하라고 하는 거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이게 맞나? 얘가 진짜 미친 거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하실 텐데, 자, 저는 이 타점들 있죠. 자, 이걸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 자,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도 다 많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근데 제가 계속 지금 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다 보니까 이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 신호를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이 타점이 지나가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린다거나 손해를 보신 이후에 저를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자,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해서 이제는 방법을 바꿀 겁니다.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있죠? 자, 이거를 문자로 그냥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 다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잠시 제 연락처 위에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자, 제 번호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니까 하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 저장을 해둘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저장한 연락처, 즉 구독자분들께 단체 문자로 장중에 실시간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하나만 해주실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주주분들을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면 되지 왜 굳이 다른 사람들까지 알려주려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맞죠? 저 혼자 해도 됩니다. 자, 그런데 저도 예전에 있죠. 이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주가가 상당히 크게 빠지면서 저도 큰 돈 잃어봤습니다. 자, 그때는 뭐 이런 유튜브 채널도 없었고요. 저 혼자서 이 책을 구매해서 책을 보면서 투자했었어요. 그래서 계좌를 회복하는 과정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우리 코로나 때 어떤 주식이 올랐는지 기억하시나요? 처음에는 바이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이 바이오주가 급등을 만들어냈어요. 자, 근데 저는 오히려 이때 제지나 택배 이런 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자, 왜냐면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 자연스럽게 배달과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 택배 당연히 올라주는 거고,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회사, 즉 골판지 회사도 함께 급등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제가 이걸로 계좌를 좀 회복을 했어요. 근데 왜 힘들었다고 말했냐? 이 종목을 찾는 과정들이 정말 어려웠다는 겁니다. 자, 택배, 제지가 오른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이게 종목들마다 전부 다 등락폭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진입을 하셔야 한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제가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혼자서 좀 힘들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 다 아니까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할 때 듣고 보면서 배울 선생님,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것보다는 파트너, 함께 수익을 벌고 기뻐할 수 있는 이 파트너가 진짜 중요해요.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롭습니다. 심지어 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손해를 볼 확률, 이것도 굉장히 높아진단 말이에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꼭 도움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해보자고요. 아, 그리고 제가 기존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도 이 선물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종목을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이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요. 자, 에스엠알과 연관이 있다고 하면은 다들 이제 원전 관련주를 먼저 좀 떠올리세요. 근데 제가 가져온 거 원전 관련주가 아니고 보안 관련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스엠알과 원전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또한 알고 계실 텐데, 자, 오늘은 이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급등이 임박한 특정 종목 어렵게 한 가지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에 조금 시드가 부족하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 미리 알아가신 다음에 앞으로라도 이 종목 통해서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에스엠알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하는 반면에 에스엠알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에스엠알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자, 이 에스엠알 대부분 에이아이 자동 제어나 원격 모니터링, 아이오티 센서 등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이유와 미국에서도 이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자, 이 에스엠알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군사기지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이 될 텐데 이 장소들 전부 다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장소예요. 자, 여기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차트도 한번 보면, 자, 이 차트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주가가 세 배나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좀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 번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서 뭐 합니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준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자, 여기서 좀 흔들어준 다음에 슈팅 강하게 나왔죠. 자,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올라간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똑같이 하락 매집을 진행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이렇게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을 정말 오랜 기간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나 터졌단 말이에요. 자, 이평선도 보면 이 장기 이평선 또한 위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놓으면 앞으로 팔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제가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제 연락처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거고, 자, 이 종목 에스엠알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 자, 이 에스엠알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오칠일 오공육공 제 번호로 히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수익 극대화를 위한 대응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알찬 종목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파수였습니다.